안녕하세요. 리리와 라라의 쿵짝쿵짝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때 쓸 필통을 정리할 건데요. 내 필통이 어딨냐고요? 제가 마술을 부려볼게요. 미로리로 필통아 생겨라. 리따! 생겼어요. 네, 한번 열어보면요. 네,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요. 네, 일단 이거를 먼저 넣어볼게요. 네, 그 다음은 이거 예쁘죠? 몰랑이에요. 짝꿍이 아니지만 그냥 이걸 씌워봤어요. 그 다음 이거 흔한 남매 연필이에요. 이 중에서는 이것만 그 뚜껑이 없어. 네, 그 다음은 빌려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아래도 조금 넣어드릴까요. 네, 그 다음 여기는 짜잔! 이런 있는데요. 이걸 여기에 넣고 풀을 여기 넣고 지우개를 이렇게 되면 짠! 완성됐어요. 여러분이 할 거면 어떻게 꾸밀 거나요? 댓글에 해주세요. 끝.